진짜 view가 끝내주지 않나요?
너무 좋았어요. 넓은 마당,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바닥.
네.
거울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거울인 줄 알았어요.
<laughs> 또 있네요?
네. 안쪽에 보조 주방 공간이 더 있어요. 게다가 주택 안을 보니까 저는 굉장히 아늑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오늘 저희 땅집TV에서 촬영을 하면서 바로 이 자리에서 2천을 깎아주셨어요.
와우. 저 이 동네 알아요. 전에 왔던데.
알아야죠. 네, 알아야죠.
<laughs>
맞아요. 여기 오면 항상 느끼는 게 백운산 자락 아래 참 향 좋은 곳에 단지를 잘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따뜻해요.
네, 마을 전체가 따뜻합니다. 백운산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도로폭 넉넉하죠.
그러게요.
네, 차량 2대 충분히 교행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다 좋은 향복에 잘 지어진 이 주택이 오늘의 우리 주택입니다.
와,
차가 들어갈 수 있는 큼지막한 양개형 대문이 있고요. 옆쪽에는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대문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판석이 진짜 잘 깔려 있어요.
되게 예뻐요.
네, 현무암인데요. 저는 이렇게 마당 만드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요?
관리할 게 많이 줄어들잖아요. 네, 그래서 판석을 깔고 이렇게 시멘트 미장을 해갖고 요 모양을 만들어 놓는 걸 상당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
야, 우수관로 위쪽에다가 현무암을 얹어갖고 자연스럽게 동질감을 줬어요.
그러게요.
예. 와. <laughs> 들어오는 입구 쪽뿐만이 아니라 앞쪽에도 전체를 다 현무암 판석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현무암 넉넉하게 썼네요.
예, 넓어요. 굉장히 널찍하고 이 정도 공간이면 뭘 해도 할 수 있어요.
커피도 먹고 운동도 하고 친구들 불러서 바베큐도 해 먹고.
네. 야, 이 공간과 주택의 앞쪽 데크 공간이 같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일성이 느껴져서 상당히 좋습니다. 신발에 흙 안 묻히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옆쪽 보시면 화단이 쭉 이어져 있어요. 이 앞쪽으로 하면서 조금씩 넓어지는데 화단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여기다 예쁜 나무나 꽃 같은 거 심어놓고 여름에 활짝 피면 그거 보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네. 아, 너무 좋죠. 특히나 가운데 쪽은 텃밭을 만드셨는데, 이야, 이 화단과 텃밭 그리고 그 앞쪽에 펼쳐지는 시원한 뻥뷰. 우리 주택의 전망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앞에 토지보다 그 고가 높기 때문인데요. 이 높은 고의 토목공사를 올 철근 콘크리트로 했어요. 철근 콘크리트 100년 가는 거 아시죠? 굉장히 튼튼하게 잘 공사했습니다.
아니, 이 뻥뷰를 딱 보면서 상추 뜯고 팥 뽑고 얼마나 재밌겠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를걸요?
아니, 이 시원한 뻥뷰가 있는데 차를 마시면서 <laughs> 감성적으로 즐겨야죠. 상추 뜯고 팥 뽑는데 뻥뷰를 왜 봅니까? <laughs> 한쪽 끝에 보니까 태양광 시설을 했어요. 3kg짜리를 하신 것 같고요. 야, 여기를 마치 정자처럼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차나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잘 꾸미셨습니다.
그래요. 차는 여기서 먹어야죠. <laughs>
<laughs> 바로 옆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설, 아궁이가 있어요.
와, 여기서 불 떼면은 이쪽으로 연기가 나오나 봐요.
예. 아, 그럼요. 그 연기에 이제 닭이 푹 고아져 갖고, 예.
또 닭! 그놈의 닭 진짜. <laughs>
<laughs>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닭백숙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아, 그럼요. 매일 먹을 수 있어요. 바로 옆에는 작은 공간을 형성해서 장독대를 만들어 두었고요. 장독이 굉장히 잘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저는 이렇게 장독대 있는 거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시골 감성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올드한 감성.
<laughs> 전원 생활하면 가장 필수 공간이 외부 창고예요. 우리 주택 옆쪽에 창고 공간 잘 갖추어 놨습니다. 작은 방 크기인데 안쪽으로 길다 보니까 선반장 잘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렇게 온갖 짐을 다 넣어놓으면 깨끗하게 집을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주택 앞쪽은 전체를 다 석재 데크를 했는데요. 나무가 아니잖아요.
데크 하면은 나무 이런 것만 봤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돌로 단단하게.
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청소하기 쉽다고.
청소도 그렇고 관리하기가 편해요. 그리고 오래도록 안 망가집니다. 우리 주택은 목구조의 단층 주택이고요. 지붕 보시면 기와를 얹었기 때문에 오래도록 관리가 편리합니다. 벽체 마감을 보니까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1층의 처마 부분을 보니까 처마가 길게 빠져 있는 게 굉장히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현관문을 열면 안쪽 전실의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입니다. 바닥은 타일이고요. 벽체 쪽은 파벽과 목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어서 보니까 와, 이 단열을 위해서 전실을 두 공간을 만드셨어요. 안쪽 전실도 크고요. 한쪽 벽면 꽉 채워서 신발장까지 잘 시공을 하셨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와, 이 정도면 거의 한 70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예요.
와, 거실 굉장히 넓네요.
이 넓은 거실도 좋지만 특히나 앞쪽에 크게 와이드 창을 냈잖아요. 우리 주택이 자랑하는 시원한 뻥뷰를 거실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 전체가 창이네요.
네. 반대쪽은 다이닝 룸과 키친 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 벽면 꽉 채워서 싱크대를 설치했어요.
상부장과 하부장 다 설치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앞쪽에 식탁 놓는 공간도 보시면 식탁이 크잖아요.
네.
네, 넉넉한 공간이 있어요.
아니, 저는 긴가민가 했던 게 거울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거울인 줄 알았어요.
<laughs> 또 있네요?
<laughs> 네, 안쪽에 보조 주방 공간이 더 있어요. 거의 뭐 중간방 크기고요. 벽면 따라서 싱크대가 쭉 이어져 있고 안쪽 보시면 <laughs> 냉장고가 3대가 들어갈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와. 요리 좋아하시는 분은 정말 좋아하겠네요.
네,
여기는 또 무슨 공간인가요?
키친룸 옆쪽은 1층의 작은 방입니다. 말은 작은 방인데 커요. 이 정도면 아파트 안방 크기보다 약간 작은 그런 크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창이 나 있잖아요.
네.
환기하기도 편하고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침실에 지금 햇살 들어오는 거 좀 보세요.
이야, 안쪽까지 다 들어와 있고요. 반대편에는 붙박이장을 벽을 꽉 채워서 시공을 해놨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요. 내부 크기가 크잖아요.
네.
거의 작은 방 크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탁실도 겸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그마하게 창문이 있잖아요.
네,
환기가 잘 되다 보니까 곰팡이 쓸 걱정도 없고, 그걸 또 증거가 있잖아요. 줄눈이 깨끗해요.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공용 욕실 옆으로는 1층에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와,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창문에 비치는 풍경이 진짜 아름답네요.
네, 예쁘죠? 방의 크기는 중간방 크기고요. 메인 침실이 중간방 크기인 이유가 있어요. 앞쪽에 별도의 공간이 더 있습니다.
와, 여기는 비밀의 공간이네요.
이야, 작은 공간이지만 여기를 내가 할 수 있는 그 취미생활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공간에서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그림 그리고 창문 보면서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그렇죠? 시원한 뻥뷰가 바로 앞에 있잖아요.
없던 창의력이 막 생겨나는 <laughs> 그런 공간이에요.
네. <laughs> 반대쪽에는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이야, 여기도 관리 상태가 좋아요.
이곳 역시나 창이 있어요. 또 환기하기 최적화되어 있는 욕실이네요.
네. 양평군 양평읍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761제곱미터 230평입니다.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108.54제곱미터 32.8평이고요. 단층 구조의 목조주택입니다. 내부에 방 2개, 욕실 2개 갖추고 있고요. 2018년도 4월 27일에 준공되었습니다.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 방식은 LPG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울 잠실에서 40분, 양평 IC에서는 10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5분만 나가시면 양평읍 생활권이 있어요. 각종 편의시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 진짜 view가 끝내주지 않나요?
너무 좋았어요.
네. 게다가 주택 안을 보니까 저는 굉장히 아늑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저는 또 더 좋았던 거는 넓은 마당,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바닥, 이게 좋았어요.
네. 이러한 우리 주택, 다른 데 지금 5억 9천의 광고가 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저희 땅집TV에서 촬영을 하면서 바로 이 자리에서 2천을 깎아주셨어요.
와우! <laughs>
5억 7천입니다. 아늑한 오늘의 우리 주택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집TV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